문헌에 있는 옛날이야기 노처녀들을 시집 보낸 어사. 때는 음력 팔월 보름, 장맛비가 쾌청하게 개고 날씨는 춥지도 덥지도 않은 날이었습니다. 어명에 따라 지방마을을 암행하던 어사가 한 촌가에서 머물다가 달빛에 끌려 잠시 마을 사이를 산책했습니다. 어떤 집 울타리 밖에 이르러 잠깐 앉아 쉬는데 울타리 안에서 여러 사람이 웃으며 이야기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건 무슨 소리지?
어사가 가만히 살펴보니 젊은 여자 다섯이 모여 재미있는 놀이를 하자면서 이런저런 의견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중 한 여자가 말했습니다.
오늘 밤은 고요하고 달 또한 밝은지라 적적하니 우리 사또놀이나 할까?
다른 여자들 모두 좋다고 응답하며 역할 상대를 배정했습니다. 다섯 여자는 각각 사또, 형방, 급창, 사령, 좌수가 되었습니다. 잠시 후 사또가 형방에게 분부했습니다.
모촌에 사는 박좌수를 속히 잡아들이거라.
형방이 사또의 분부를 급창에게 전하니 급창은 사령에게 전했고 사령은 긴 소리로 높게 대답한 다음 박좌수를 잡아 끌고 와 사또 아랫구로 앉혔습니다. 사또는 붙잡혀온 박좌수를 바라보며 짐짓 크게 나무라듯 말했습니다.
딸을 낳았으면 시집 보내는 일은 인간의 크나큰 윤리이므로 반드시 행해야 한다. 무릇 사람이라면 모두 이 같은 부모 마음을 마땅히 가지고 있거늘 너에게는 관연한 딸이 다섯이나 있건만 여태껏 혼사를 논의함이 없으니 장차 인륜을 저버리려는 것인가? 너는 가장이면서도 딸들을 위해 구혼하는데 뜻이 없는 바 어찌 아비된 자의 도리를 다했다고 하겠는고?
형방이 그 말을 급창에게 전하며 분부를 받으라고 말하자 좌수가 고개 숙인 채 대답했습니다.
저도 사람인데 어찌 그 일을 생각할 줄 모르겠습니까? 늘 걱정하고 근심합니다만 저의 집안이 워낙 가난하고 가세가 변변치 못한지라 누가 가난한 집안 여식에게 장가들려고 하겠습니까? 게다가 마땅한 신랑감도 없어 아직 혼인을 정하지 못했으니 제 죄를 알겠나이다.
사또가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모촌 이좌수 댁에 스무 살 수재가 있고 모촌 김좌수 집에는 열아홉 살 수재가 있고 모촌 서별감 댁에는 스무 살 수재가 있고 모촌 최도감 댁에는 열일곱 살 수재가 있고 모촌 강별감 댁에는 열여섯 살 수재가 있는데도 어찌 합당한 곳이 없다고 말할 수 있는고? 핑계를 대지 말고 속히 통혼한 뒤 택일하여 혼례를 성사시킴이 마땅할지어다.
수재는 미혼 남자를 높여 부르는 말입니다. 이에 좌수가 황송해하며 답했습니다.
지당하신 분부이니 속히 도모하겠나이다.
좌수가 비로소 응하자 사또는 좌수에게 그만 물러가라고 말했습니다. 여자들은 놀이를 마치고 서로 박장대소하더니 일제히 흩어졌습니다. 우연히 사또놀이를 훔쳐본 어사는 그 해괴함에 웃음을 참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실정을 생각해보니 지극히 불쌍하게 느껴졌습니다.
노처녀들이 속마음을 드러낸 것이구나.
다음 날 어사가 동네를 염탐해보니 그 집은 과연 박좌수의 집이었고 딸이 다섯 있었습니다. 스물세 살인 장녀, 스물하나인 쌍둥이 차녀, 열아홉 살 넷째와 열일곱 살 막내가 간밤에 사또놀이를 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좌수는 그 여식을 제대로 훈육하지 않았습니다. 하여 성숙한 딸들은 바느질하고 절구질하는 일에 서툴렀고 오직 노는 일만 일삼으며 세월을 보내기에 그 집 딸들을 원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어사가 이어 수재들을 탐문하니 지난밤에 들었던 내용과 일치했습니다.
가게 비난한 박좌수가 남녀의 사리를 깨닫지 못한지라 관연한 다섯 딸을 그저 대수롭지 않고 예사롭게 바라볼 뿐 고민할 줄 모르는구나.
이렇게 판단한 어사는 곧장 읍내로 들어가 출도한 후 박좌수를 즉각 잡아들이게 했습니다. 출동한 수하들이 박좌수를 잡아서 뜰에 대령했을 때 어사가 지난밤 처녀들이 했던 대로 똑같이 나무랐더니 박좌수 역시 합당한 신랑감이 없노라고 변명했습니다.
혼인은 한 가정의 일이자 국가적 일이니라.
어사는 마침내 처녀들이 말했던 대로 신랑감을 낱낱이 들며 책망했습니다.
내가 아는 바로도 이같이 합당한 곳이 있는데 어찌하여 혼인을 의논하지 않고 계속 마땅한 곳이 없다는 핑계만 대고 미루는고.
그 말에 박좌수가 부끄러워하며 대답했습니다.
소인도 그 신랑감들을 모르는 바 아니나 가난한 집 딸을 평소 가르치지 못했으니 누가 기꺼이 며느리로 삼겠습니까? 이 때문에 감히 다른 사람들에게 입을 열지 못했습니다.
어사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너는 아이들이 어려서는 가르치지 않았고 자라서는 혼례를 시키지 않았으니 어디에서 아비된 도리를 구하겠는고. 내가 오늘 정혼해 줄 테니 따르도록 하라.
어사는 각 마을의 훈령을 전달하여 이좌수, 서별감, 최도감, 김좌수, 강별감 다섯 사람을 모두 데려오게 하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대들의 자식들이 따로 정한 혼처가 없다면 지금 날을 잡도록 하라.
어사는 박좌수 및 다섯 사람이 서로 얼굴을 맞대고 혼사를 정하도록 했으며 속히 택일하여 혼례를 치르도록 했습니다. 또 본관 사또에게 부탁하여 혼인을 치르는데 필요한 혼수를 헤아려 도와주도록 했습니다.
개인은 물론 나라를 위해서도 혼례가 매우 중요한 일이잖소.
어사의 말에 사또도 공감했으므로 관아에서는 혼사 상황을 점검 독촉하면서 혼인을 치른 후에는 일이 되어가는 형편을 즉각 보고하라는 분부를 내렸습니다. 어사와 사또 분부를 감히 거역할 수 없기에 누구도 거스르지 못하고 같은 날로 택일했습니다. 이로써 다섯 처녀는 각자 원하던 곳으로 시집가서 잘 살았다고 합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